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4월 15일 대한민국을 뒤흔든 총선거. 그때 그 결과가 조작이었다는 의혹 혹시 기억하십니까? 당시 법원은 증거 없음이라고 일축하며 모든 것을 끝냈습니다. 하지만 원고 측의 자료와 재판의 과정들은 법원과 선관위가 얼마나 교묘하게 진실을 은폐했는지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그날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싸웠던 사람들이 남긴 기록입니다. 이 기록들을 보면 우리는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재판은 공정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원고 측의 주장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정상적인 선거에 대한 규정조차 없었으며 그저 부정선거는 없다는 결론을 정해놓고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오가는 디지털 조작의 가능성은 아예 무시했습니다. 이게 재판입니까? 이게 법치주의입니까? 두 번째, 증거는 철저히 파괴됐습니다. 재검표 현장에서 원고 측의 동영상 촬영을 막았습니다. 겨우 법원이 찍은 영상조차 원본은 삭제됐습니다. 선관위 서버에 대한 증거 보전 신청은 번번이 기각됐고 그 사이 선관위는 서버를 해체하고 이전했습니다. 대체 뭘 숨기려고 했을까요? 이게 정말 깨끗한 선거였다면 왜 증거를 지우고 없애기에 급급했을까요? 세 번째, 믿을 수 없는 물리적 증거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투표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인형이 뭉개진 일장기 투표지, 신권처럼 여러 장이 붙어있는 투표지, 길이가 다른 투표지, 이런 투표지들이 재검표 현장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관외사 전투표의 40%가 넘는 배송 기록이 비정상적이었다는 증거를 제출했음에도 법원은 이걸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소름 끼치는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인천 연수를, 부천, 파주를, 부여, 성북을, 그리고 영등포을. 특정 지역의 투표 보관실 문고리가 바뀌는 수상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왜 하필 문고리가 바뀌었을까요? 투표 보관실에 누군가 들어갔다는 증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모든 의혹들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대법원의 판결은 모든 의문을 덮어버린 채 우리에게 침묵을 강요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싸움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라도 2020년 총선과 관련된 숨겨진 진실을 알고 계시거나 의견이 있으시면 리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진실을 밝혀냅시다. 이 영상이 널리 퍼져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